기도합니다. 빛으로 소금으로 이 땅을 살며 온 세대가 주께 경배하는 꿈을 꾸게 하소서. 우리 안에 심으신 하나님의 소망이 교회를 통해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소서.
땅을 향한 하나님의 선포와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과 교회를 세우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세상에 널리 전파되기를, 교회를 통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빛으로 소금으로 이 땅을 살며 온 세대가 주께 경배하는 꿈을 꾸게 하소서. 우리 안에 심으신 하나님의 소망이 교회를 통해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소서. 창조에서 재림까지, 창조에서 재림까지 우리를 기다리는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하소서. 빛으로 소금으로 이 땅을 살며 온 세대가 주께 경배하는 꿈을 꾸게 하소서. 우리 안에 심으신 하나님의 소망이 교회를 통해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소서. 우리 안에 심으신 하나님의 소망이 교회를 통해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소서. 열매 맺게 하소서.
안녕하세요. 비록 양과 같이 무력하고 연약하지만 힘이 되어주시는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순종하며 주님 영광 받으시도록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릴 때부터 워낙 화려하고 특이한 것을 좋아했던 저는 그저 멋있어 보인다는 이유로 의상 디자인을 했고 결혼하여 호주로 갔습니다. 정해진 시간만 일할 수 있는 학생 신분에 현서는 아기였기에 저희 부부는 서로 교대하며 조금씩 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일하다가 화상을 입고 학비 걱정에 무작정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만 믿고 의지하면 부족함 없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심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그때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 말씀은 내 말씀이 아니라 그저 다윗의 시 성경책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